세관에서 동래교차로까지 둔한 흐름 이어져 있고 대청로가 부산 우체국에서 대청 사거리까지 구간 구간 지체와 서행이 반복됩니다. 지금까지 범내골 방송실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시아 경기대회 참가국들을 돌아보는 가종순의 아시아 기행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네.
아유, 정말 오래간만에 얼굴을 많이 타셨어요.
참 오랜만에 뵙는 분이네요. <laughs> 예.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트래블 게릴라 대원이시고 동부산대학 실내 디자인학과 교수이신 가종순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도네시아 다녀오셨다고요?
네, 잠깐 좀 갔다 왔습니다.
네. 인도네시아 어디를 다녀오신 겁니까?
아, 보통 이제 인도네시아 하면 이제 발리가 제일 유명한데요.
네.
네.
이제 뭐 제가 뭐 관광 차원으로 다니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우선 제가 이제 자카르타로 들어가 가지고 뭐 기차 타고 배 타고 뭐 하면서 예, 버스 타고 하면서 이제 저 요그야카르타라고 있어요.
네. 네. 버스 타고. 응.
거기하고 비니왕기 해서 이제 배 타고 발리로 들어갔다가 발리에서 나왔습니다.
네. 발리.
예.
예. 그 발리가 아주 좋은 곳 아닙니까?
<laughs> 예. 저도 해외여행을 좀 꽤 다녀봤는데 발리가 좀 볼만하더라고요. 놀기는 참 좋더라고요. 근데 외로웠어요. 혼자 있다 보니까.
왜요?
혼자 네.
다들 짝짝 있는데 뭐. <laughs>
주로 신혼여행지로
<laughs>
예, 예, 많이 예, 예.
각광을 받는 데니까.
아, 아주 시원한 모습을 많이 보고 오셨겠군요.
네.
네.
<laughs> 자, 그럼 이왕에 뭐 다녀오셨으니까 오늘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요.
인도네시아는 섬이 많은 나라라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예, 예. 인도네시아가 섬이 한 13,000개가 되죠.
와,
예.
아,
예. 면적은 한 우리나라 한 20배 정도 되는데요.
엄청나게 많네요. 네.
네.
인구도 한 6억, 아니 2억이 넘죠. 그래서 세계적으로 한 인구가 한, 세계 인구의 한 5배, 다섯 번째 정도 된다 그래요. 근데 거의 다 이제 모든 국민들이 이제 이슬람교를 믿고 하는데,
네.
네네네.
제가 가서 보니까, 뭐 이란이나 이집트 같은 데보다는 좀 굉장히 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거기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제 무슬림이 이제 democracy 됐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민주화가 됐다.
어허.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철저하게 이렇게 이슬람교를 믿고 있지는 않은 모양이에요.
예, 약간 좀 많이 자유화가 된 것 같습니다.
자유화가 됐다.
예.
네.
인도네시아 사람들 국민성은 어떻습니까?
보통 이제 따뜻한 나라 사람들이 보통 좀 넉넉하고 좀 여유가 좀 있잖아요.
좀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낙천적이고, 예.
거기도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굉장히 낙천적이고, 밝은 것 같아요. 날씨가 더, 예, 밝고 그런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제가 호주 같은 데 옛날에 가서 사진을 찍으면, 애들 사진을 찍으면 막 부모들이 못 찍게 하고 막 그러거든요.
아, 그래요?
막 찍지 말라 그래요.
어, 어, 어허, 네.
뭐 프라이버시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 못 찍게 딱 막는데, 그래서 사진을 찍는다 그러면 부모들이 막 이쁘게 단장을 막 해주고 하면서, 예, 그리고 제가 사진을 찍어서 주는 것도 아닌데, 뭐 고맙습니다.
해주고, 어허, 네.
거기 말로는 terima kasih라 그래요. Thank you를 영어로 이제 thank you를 terima kasih, terima kasih 이렇게 많이 해요.
아, 그래요?
예,
예.
Terima kasih, 그럽니까?
예,
그 정도로 좀 뭐랄까, 사람들이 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아니, 어떻게 그러니까 시골스럽다 그러더라. 천진난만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순박하고,
네.
어, 뭐 이번 여행하면서 또 뭐 느끼신 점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 그죠? 예?
예. 제가 이번에 느낀 점이, 제가 이제 여행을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면 항상 좀 많이 바쁘고 막 그렇잖아요. 여유가 좀 없고요.
돈 안 되면서 바쁘죠.
도시 사람들, 예.
<laughs> 돈이 안 됩니까?
<laughs> 돈 안 되면서 바쁘죠.
<laughs>
아, 그래서 왜 그런가 했는데 이번에 가서 느낀 거 좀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기차를 타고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예.
네, 네.
창밖에 이제 풍경을 많이 보게 되는데 어떤 데는 막 모내기를 하는 데도 있고 어떤
예.
음흠.
데는 막 벼를 추수하는 데도 있고 막 그래요.
아,
막 산모작하죠.
아, 맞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예.
예.
뭐 말로는 많이 들었지만은 그 모습들을 보니까 얘네들 아니 이 사람들은 <laughs> 뭐 진짜 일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농사를 지을 수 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은 안 그렇잖아요.
네. 어허.
뭐 비가 올 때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게 이제 봄에 해서 가을에 걷어들이고 딱 이렇게 예, 있으니까.
딱 그때 해야 되는 일이 있으니까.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생활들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되게 몸에 배서 그런지 좀 약간 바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네. 그러니까 뭐 그쪽에서는 뭐 놀다가 자 한번 심어볼까 그러면 이제 아 언제 어디 떠나 이제 심을 수 있는.
예, 예.
사모작이니까.
그러니까 논이 참 재밌어요. 뭐 퍼런 데도 있고 누런 데도 있고 뭐 다양하죠.
그렇죠.
예.
그래요?
예, 예.
신기하네요.
음.
네.
인도네시아는 건기하고 우기 두 개밖에 없죠, 계절이?
예, 계절이 그 여름이냐 지금이 너희들 여름이냐 그랬더니 여름이 아니래요. 그러면 뭐냐 그랬더니 아 지금은 우기다.
음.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거기는 건기하고 우기 두 가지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연평균 기온이 한 28도 정도 되고 그러니까 항상 덥죠.
네.
근데
그러네요.
그렇겠죠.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옷도 가볍게 입고 다니고 뭐 농사도 여러 번 짓고 해서 편할지 모르겠지만은 좀 불쌍하죠.
네.
1년 내내 덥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감성이 풍부한 건지도 몰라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있으니까.
다 있지.
다양한
예, 그렇죠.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계절을 접하니까. 예. 근데 또 그 사람들은 또 거기서만 늘 사니까, 예,
네.
그 잘 모를 수도 있겠지.
그러려니 하고, 예, 적응해서 살겠죠.
예, 예. 예.
예. <laughs>
방금 전에 고맙습니다. Thank you가 terima kasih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언어는 어떻습니까?
예. <laughs> 예.
그저 종교도 좀 많이 좀 있고 그래서 좀 예, 어떨까 싶은데요.
음.
언어는 어떤지.
아, 거기 언어가요. 특별히 예를 들어서 필리핀 같은 데 가면은 뭐 태국도 그렇고 자기 나라 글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근데 여기는 말은 자기 나라 말을 하는데 쓰는 건 다 영어로 써요.
네. 그래요.
예, 되게 좀 웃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뭐 포토 하면 영어로 PHOTO 이렇게 되잖아요.
예.
네네네.
근데 걔네들은 그냥 간단하게 FOTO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 영어로.
어, 그런,
그래서 그러니까 걔네들 신문을 그쪽 사람들이 신문을 보면은 다 영어로 돼 있는데 읽을 수는 하나도 없죠.
네.
<laughs> 뜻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대.
<laughs> 그렇겠네.
예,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겠네요.
그 자신들의 고유한 말은 있는데,
글은 없습니다. 그죠.
글은 없어서
글은 영어를 쓰고
예, 예.
그냥
정확한 영어는 또 아니고.
영어도 예, 쉽게 쉽게, 예.
예.
알파벳을 그냥 이용한다, 이렇게.
예, 알파벳을 이용하는 거죠.
그렇군요. 저 생활 수준은 어때요?
좀 그래도 다른 나라보다는 고동네에서는 좀 잘 사는 편인데 그래도 좀 아직은 좀 어렵죠.
네.
그래서 제가 그때 가이드북을 하나 갖고 왔었는데 그때 가이드북에서는 뭐 1,000루피에 한 400원 정도로 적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가서 직접 보니까 한 1,000루피에 한 150원 정도. 그러니까 몇 년 전보다 더 생활이 더 어려워졌죠.
아, 그렇네요.
아, 어려워졌고.
예.
네.
그래서 뭐 주스 한 잔에 한 200원, 밥 먹는데 한 300원, 400원이면 밥을 먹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숙박비는 호텔 방값이?
호텔 같은 데.
<laughs> 저는 뭐 배낭여행을 하니까 호텔에서 잠은 안 자는데 보통 한 중급 정도면은 한 8,000원 정도 되거든요.
네. 8,000원.
중급, 우리의 중급 정도로 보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수영장, 그 수영장 있고 아침 주고 그 정도에서 한 8,000원, 예, 예.
네. 그러면 8,000원 정도.
그럼 좋은 데 아닌가요? 수영장도 있고 아침도 주고.
<laughs>
<laughs>
배낭, 그러면 어디서 주무시는 거예요? 배낭여행 하시면.
저는 주로 이제 게스트하우스를 많이 이용하죠. 예,
아, 그래. 아,
게스트하우스.
예, 예, 예.
게스트하우스를 이용하시는 거예요. 야, 정말 돈 안 들고 다니시네.
아니에요. 근데 게스트하우스를 이용하지만 제가 이제 직업이라 그러더라. 하여튼 제가 실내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네네네.
네.
가끔은 굉장히 좀 최고급 호텔에서 보러 다닐 때가 있습니다.
아,
예, 예, 가서
아, 일부러 보시러.
일부러라도,
하룻밤 자고 거기서 먹고 그럴 때가 좀 있습니다.
네.
예.
그래도 뭐, 한 16,000원 정도 하겠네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거기는 또 엄청나게 비싸요.
아, 거기는
아, 거기는
예, 예,
또
또 다르게.
거기는 좀, 예, 저 별천지죠.
편차가 심하군요.
거기는 또,
그러니까 나이키 같은 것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비슷 가격 그대로죠.
네.
근데도 사람이 또 많아요.
아, 그래요?
아, 거기도 사람이 많아요?
예, 예, 예.
이제 인도네시아 그러면 이제 그 수도가, 예.
자카르타죠?
예, 예.
네. 자카르타는 어떤 모습들이에요? 생활하는 모습들이?
보통 이제 자카르타에 대한 인상이 별로 안 좋죠. 뭐 매연이 아마 전 세계 최고라는 얘기도 있고, 예, 뭐 이제 도시는 굉장히 작은데 인구가 한 1,000만이 넘어요.
글쎄.
넘다 보니까 거기 사람들이 많고 또 오토바이가 있는데 세발 오토바이예요.
세발 오토바이요?
예, 세발 오토바이 택시 비슷하게 많이 타고 다니는데 그 매연이 엄청나가지고 진짜 엄청난 매연이 몰려 있습니다.
아, 네네.
근데
아,
옛날 그 우리 용달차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그거보다 더해요?
더해요. <laughs> 예, 예.
그래요?
예.
어,
그리고 교통 신호가 잘 안 돼 있어가지고 거의 진짜 건너 다닐 때 완전히 진짜 목숨 걸고 이렇게 다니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예.
어휴,
그건 이제 수도니까 그렇고 그 외에 이제 조금만 벗어나면은 뭐 땅이 넓고 그러니까 다들 굉장히 여유 있는 생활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우리가 아시안 게임을 그 이제 대비해서 그 각 나라를 알아보는 순서인데, 인도네시아 그러면 저는 그 축구가 생각이 나요, 사실.
예, 예.
예, 예전에 그 어느 정도 찼거든요, 이 나라가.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 자카르타도 생각이 나고 그러네요. 그 인도네시아에서 그 자카르타에서 펼치는 오늘의 경기 뭐 이러면서 그 했던 그 생각이 나고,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아유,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지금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좀 더 좀, 네, 교수님, 가신 곳, 어떤 곳이었는지, 뭐, 사진이라든지 여행기라든지 보려면은 뭐 방법이 있다면서요?
예. 예. 저는 제 홈페이지를 굉장히 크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한 2기가가 넘거든요.
예.
그래요?
예, 용량으로 따지면 아마 전국에서도 몇 잔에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제 홈페이지에다가 제가 그동안 다녔던 곳의 사진들, 요번에도 가서 한 사진을 한 1,500장 정도 찍었거든요.
오.
어휴.
네.
예, 그러니까 그 사진들을 다 올려놓고 하니까 기회가 되시면 제 홈페이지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래요? 예. 어디로 들어가면 됩니까?
야후나 다음 같은 데 가서 제 이름 가종순을 치면은 사이트 주소가 나올 거예요.
네. 예.
아, 그래요?
아, 거기로 들어가 보면
예.
바로 들어가 보면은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다녀오셨던 여행기도 있군요.
네, 다 있습니다. 예. 여행도 있고 사진기도 다 있고 해요.
그것도 있고, 사진도 다 있고, 예.
예, 예.
우리도 한 장 이렇게 좀 찍어서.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번에 사진 올려놨었는데 못 보셨어요?
<laughs>
그랬어요?
예.
저번에 했었죠. 사진 한 장 찍었었잖아요.
아, 그래요. 예, 맞네.
예.
아, 얼른 들어가서 봐야 되겠네.
<laughs> 자, 그럼 우리 다음 주에는 어디 가볼까요?
<laughs>
인도네시아를 한 번 더 했으면 해요.
예.
예, 그래서, 세계 8대 불가사리가 있죠.
인도네시아, 예, 예.
불가사리라고 인도의 타지마할하고 앙코르와트, 피라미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네네네네.
인도네시아에는 보도 부르두라는 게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그게 굉장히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소개했으면 좋겠어요.
네.
인도네시아 음식하고, <laughs>
그리고 먹는 거 안 했네, 정말. 예,
중요한 건데.
예, 그 다음에 저 지상 최후의 낙원이라는 저 발리섬, 그 발리섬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종순 교수와 함께 했습니다. 7시 43분입니다.
자, 제보 들어와 있습니다. 이택통신원 서면.